업무의 효율성을 위해서는 대량 등록하는 것이 용이하다. 우리가 이 광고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성과 유무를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이 전환 스크립트는 꼭 삽입을 하셔야 됩니다. 홈페이지 내에 완료 페이지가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개발자를 통해서 완료 페이지를 꼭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검색 광고 마지막 강의로 찾아오게 된 허선재입니다. 일 강 검색 광고 세팅부터 해서 이 강 검색 광고 운영하는 방법, 마지막 오늘 할 거는 검색 광고 계정 관리하기입니다. 삼 강은 검색 광고 계정 관리, 첫 번째는 대량 등록, 두 번째는 전환 스크립트 삽입하기, 세 번째는 보고서 확인하기입니다. 대량 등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직도 하나하나 소재나 키워드를 등록하시는, 또 확장 소재를 등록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캠페인이 적거나 수가 얼마 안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죠. 대량 등록 같은 경우는 캠페인의 수가 뭐 수십 개다, 아니면 그룹의 수가 수십 개다. 제가 앞선에 말씀드렸던 뭐 그루핑을 잘 해두셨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 대량 등록으로 키워드, 소재, 확장 소재를 등록하는 것이 가장 유용하고 또 편합니다. 대량 등록은 파워링크 외에도 브랜드 검색이나 플레이스, 파워 컨텐츠, 쇼핑 검색 등 이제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검색 광고 영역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파워링크에 대해서 오늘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워링크에서 이제 뭐 키워드 등록이나 입찰가 수정, 어, 확장 소재 등록, 소재 등록 모두 다 대량 등록이 가능합니다. 대량 등록을 하는 이유는 가장 먼저 시간 단축이 있겠죠. 왜냐면은 키워드를 등록할 때 마케터 분들마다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이 해당 업종, 해당 업체와 해당 그 서비스, 이 제품과 관련된 밀접한 키워드들을 상세하게 이제 그루핑을 합니다. 그루핑 하는 방법은 제가 강의를 올려놨으니 이 강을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시간 단축을 위해서는, 업무의 효율성을 위해서는 대량 등록하는 것이 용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도구에 들어가셔가지고 대량 관리를 누르시면 이 캠페인 유형 선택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대량 등록 그리고 슬래시 수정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서 내가 키워드를 등록한 건지 아니면 입찰가를 수정할 것인지, 뭐 소재, 뭐 키워드, 뭐 유알엘 등 다양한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주님 또는 마케터분들이 원하시는 영역을 선택을 하시고, 이 각 영역마다 템플릿이 따로 있습니다. 선택 후 템플릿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템플릿 다운로드 누르면은 이 씨에스브이 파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광고 그룹 아이디, 키워드, 피씨 모바일 유알엘, 입찰가 등, 요거는 키워드, 어, 대량 등록이고요. 밑에 있는 광고 그룹 아이디, 제목, 설명, 피씨 모바일 유알엘 등 요 내용은 이 소재 대량 등록을 할 때 나오는 이런 양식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공통되는 한 가지는 광고 그룹 아이디입니다. 캠페인 아이디가 아니라 광고 그룹 아이디가 가장 중요한, 이 대량 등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광고 그룹 아이디 그럼 어떻게 찾아볼까요? 먼저 대량 등록 수정 아까 버튼 누르셨던 거에 좌측에 보시면은 광고 다운로드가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등록한 캠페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캠페인을 클릭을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 해당 캠페인을 구성하는 이 그룹들의 아이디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특정 캠페인을 직접 유입을 해서 우측에 좀 보시면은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우리가 들어가 있는 캠페인 안에서 구성되어 있는 이런 그룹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룹 아이디를 저희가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광고 그룹당 키워드는 천 개씩 가능합니다. 그리고 엑셀 파일 하나당 키워드는 총 만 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만 개, 삼만 개를 등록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파일 하나당 만 개까지가 최대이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유의하셔가지고 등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가 기재한 이 템플릿을 바탕으로 등록을 하면은 모든 등록이 끝나는 겁니다. 이 대량 등록을 통해서 소재 아니면 키워드 외에도 말씀드렸던 뭐 확장 소재라던가 이런 것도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좀 유용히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전환이라는 건데요. 전환 스크립트 삽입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전환이라는 거는 대표적으로 디비 업종에 있어서는 문의 수, 그리고 이커머스 업종은 구매가 될 수도 있고 회원가입이 될 수도 있고 장바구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전환은 이 검색 광고에만 국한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 네이버로만 좀 한정을 짓자면 어떤 키워드를 통해서 구매가 일어났는지 또는 어떤 키워드를 통해서 전환율이 얼만큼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로아스 측정이나 전환율 측정 등 우리가 이 광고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성과 유무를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이 전환 스크립트는 꼭 삽입을 하셔야 됩니다. 전환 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도구에 들어가셔서 프리미엄 로그 분석 들어가시면 신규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마케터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광고주분이 아닌 이상 애초에 이관이나 뭐 그런 걸 진행을 하실 때 광고 관리자로 보통 많이 받으실 건데요. 광고 관리자로 받지 마시고 광고 관리 슬래시 로그 분석으로 받으셔야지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신청을 하고 나서 정보를 입력을 해요. 저희가 뭐 어떤 호스팅사를 쓰고 있고 어떤 연락처로 연락을 받을 것이며 기재하고 나서 하루나 이틀 뒤에 설치 안내 메일이 친절히 날라옵니다. 두 가지로 이제 스크립트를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네이버에 설치 대행을 맡기는 것이고, 두 번째는 직접 자사에서 설치하는 겁니다. 설치 대행을 맡기는 경우는 보통 뭐 임대형 호스팅, 예를 들어서 고도몰, 뭐 카페 이십사 같이 호스팅사가 임대형 쇼핑몰일 경우 네이버 대행을 맡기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직접 설치하는 경우는 자사에서 직접 개발해서 만든 홈페이지일 경우에는 네이버 쪽에 맡기지 않고 자사에서 직접 설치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보통 합니다. 이게 정답은 아니고 임대형 호스팅, 뭐 카페 이십사나 고도몰을 만들었다 해도 자사에서 직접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요. 직접 설치일 경우에도 네이버에 설치 대행 맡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 스마트 스토어는 자동 설치가 되기 때문에 뭐 특별히 데이터 검수 요청을 넣는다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구매 완료나 뭐 디비 업종의 경우는 문의 완료가 되겠죠. 문의 완료 페이지가 있어야만 정확한 전환 추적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페이지인데요. 완료 페이지라는 것은 즉 고객이 유입이 됐다가 상품을 보다가 장바구니에 담고 그거를 주문했을 때 구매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라던가 감사합니다 뭐 이런 구매 완료 페이지가 떠야 저희가 전환 스크립트를 정확히 추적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이 완료 페이지는 즉 여기서 써져 있는 것처럼 고객의 도착 유알엘을 읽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완료 페이지 안에다가 저희가 어떤 소스 스크립트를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객들이 다 장바구니를 보고 뭘 해가지고 구매를 완료했을 때 이 장치가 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환이 하나가 찍히게끔, 그리고 어떤 상품을 구매했는지 구매 액수가 나오게끔 그렇게 찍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완료 페이지가 꼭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홈페이지 내에 완료 페이지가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개발자를 통해서 완료 페이지를 꼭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뭐 해외 호스팅이거나 사내에서 개발자 영역 또는 외주를 맡겼을 때 이 완료 페이지 만드는 것이 좀 힘들다라는 상황에는 이렇게 전 단계인 버튼 값에도 삽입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부분은 네이버 쪽에 설치 대행을 의뢰를 했을 때는 불가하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무조건 사내 개발자의 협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요거는 이제 이 앞전에 설명드렸던 완료 페이지가 없을 경우에 해당되는 얘기인데요. 웬만하면 완료 페이지를 만들어서 전환 추적하시는 것을 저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직접 설치한 다음에는 앞서 보여드렸던 요 메일을 확인해 보시면 가장 아랫부분에 데이터 검수 요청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직접 설치를 하고 나서는 이 데이터 검수 요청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검수 요청 넣은 다음에는 영업일 기준 하루에서 이틀 정도 시간이 소요되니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설치가 완료됐다는 메일을 받으실 겁니다. 이제 캠페인 대시보드나 뭐 그룹 대시보드나 이 대시보드 상에서 이 다운로드 옆에 보시면 사용자 설정이라고 있는데요. 사용자 설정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노출이나 클릭이나 뭐 클릭률 등 외에도 전환, 전환율, 전환 매출액 과 같은 상세한 데이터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이 외로 좀 더 디테일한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했던 파워링크 광고에 대한 내용들은 여기가 마무리인 것 같습니다. 말씀해드렸던 것처럼 일 강은 검색 광고 세팅, 이 강은 검색 광고 운영하는 방법, 삼 강은 검색 광고의 계정을 관리하는 어떤 방법들, 팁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저희가 준비했던 이 삼 강의 강의 속에서 정말 실제로 운영을 할 때 필요한 내용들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네이버 검색 광고는 정말 많은 관심이 필요하고 또 정말 숨겨져 있는 많은 기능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검색 광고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 AMPM global과 함께 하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고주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마케터 허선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는 쇼핑 검색 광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